안녕 얘들아, 오늘은 6과의 세 번째 시간 바로 moonbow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A rainbow is a bright blue sky. A rainbow in a bright blue sky is beautiful sight. 자, 지금 중심 소재는 rainbow, 무지개예요. 근데 어디에 있는 무지개? 맑은 푸른 하늘에 있는 이 무지개는 입니다. 뭐냐면 아름다운 장관이죠. Sight는 뭐 시력 이런 것도 되지만 경치 또는 뭐 장관 이런 뜻도 됩니다. But did you know there are also rainbows at night? 하지만 당신은 did know 알았나요? 뭐를 알았습니까? 있다라는 것을. 뭐를? 자, 또한 무지개가 밤에 있다라는 것을 알았나요? 자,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목적어 자리고요. 이 목적어 자리에 또한 여기 보면 동사랑 주어가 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that이라는 접속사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명사절을 이끄는 that은 생략이 가능한데 어떨 때만 생략이 가능하냐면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 중에 목적어 자리에서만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얘는 목적어 자리였기 때문에 생략을 했던 거예요. Just as sunlight produces rainbows, moonlight produces rainbow too. 자, 막 뭐처럼, 딱 그것처럼 햇빛이 만드는 것처럼 뭐를? 무지개를요. 그래서 as는 뭐뭐 하듯이 뭐뭐대로라는 해석하면 되고요. 햇빛이 무지개를 만드는 대로, 자, 달빛이 만듭니다. 무지개를 역시. These lunar rainbows are known as moonbows. 자, lunar 하면은 달의, 음력의 이란 뜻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달 rainbow는 알려져 있죠. 뭐로서? Moonbow라고 알려져 있대요. The basic principle of a moonbow is just like that of a rainbow. 자, 기본적인 원칙, principle 하면 원칙이고, 그래서 이 moonbow의 기본적인 원칙은 입니다. 뭐와 같은 that of a rainbow. Rainbow의 그것과 같아요. 이때 그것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원리, 원칙이 되겠죠. Basic 원칙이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basic principle. 그래서 moonbow의 기본적인 원칙은 바로 rainbow의 우리가 알고 있는 무지개의 기본적인 원칙과 같다. However, because moonlight is weaker than sunlight, moonbows look white instead of color to human eyes. 자, 그러나 차이점은 뭐냐면, 자, 뭐뭐 때문에, 자, 이 moonlight는 더 약하기 때문에, 햇빛보다 더 약하기 때문에 이 moonbows는 보입니다. 어떻게? 하얀색으로. 뭐 대신에? Instead of colored, 알록달록한 대신에. 누구에게? 인간의 눈에요. 그래서 인간의 눈에 이 moonbow는 다소 알록달록하기보다는 좀 하얗게 보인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단은요. Moonbow와 rainbow의 공통점, 기본적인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ainbow와 moonbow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So, when can we see a moonbow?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moonbow를 언제 볼 수 있을까요? 언제 우리는 볼 수 있나요? Moonbow를. First, 먼저 the air needs to have enough moisture in it, like when or right after it rains, or when you are near the waterfall or the sea. 자, 지금 조건이 나오거든요. 그럼 언제 이 moonbow를 볼 수 있냐면 공기가 need to 하면은 have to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뭐를 갖고 있어야 하냐면 충분한 moisture, 수분, 수분을요. In it, 그 안에, 즉 여기 공기 안에, 이 공기 안에 수분이 많아야 된대요. 자, 예를 들어서 자, like라는 전치사가 예시를 들고 있어요. 자, 어떨 때냐면 when it rains, 비가 올 때나 아니면 right after rains, 비가 온 직후. 그래서 when it rains, 지금 얘는 when it rains or after, 정확히 말하면 right after it rains인데 지금 보시면 it rains, it rains가 겹치기 때문에 얘를 생략하고 when or right after it rains. 그래서 비가 올 때랑 비가 온 직후나 또는 자, 어떨 때 when you are near waterfall. 네가 그 폭포 근처에 있거나 아니면 바다 근처에 있을 때 보기 쉽대요. 즉 공통점은 뭐냐면 물, 습기가 있어야 돼요. 수분이. Second, there must be bright moon that is low and almost full. 자, 두 번째로는 there 해석 하나고요. Must be 있어야 합니다. 강한 달이요. 즉 밝은 달이. 아까 달빛 때문에 생긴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달이 조금 밝아야 돼요. 그래서 어떤 달이냐면 좀 낮거나 아니면은 거의 full moon, 즉 보름달 상태의 이런 밝은 달이 있어야 돼요. Also, dark sky is necessary. 뿐만 아니라 어두운 하늘은 입니다. 필수적인. Finally, the moon must be behind the viewer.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이게 세 번째고요. 이제 네 번째가 바로 이 달은 있어야 합니다. 우리 viewer 하면은 보는 사람, 시청자, 뭐 보는 사람이거든요. 관찰자 뒤에 있어야 돼요. Because all of these requirements, moonbows are much less common than rainbows. 자, because랑 자, 여기서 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Because랑 because of의 차이는 뭐냐면 자, because 의미는 똑같아요. 뭐뭐 때문에지만 because는 접속사라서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되고요. Because of는 결국에 전치사로 끝나기 때문에 뒤에 명사 형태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뭐 because of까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명사, 모든 이 요구 조건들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 모든 조건들 때문에, 이 모든 조건들이라고 하면 당연히 일단은 공기에 수분이 많아야 되고 그리고 달이 밝아야 되고 밤하늘이 어두워야 되고 그리고 달이 뒤에 있어야 되는 이 모든 조건들 때문에 이 moonbow는 훨씬 덜 흔합니다. 보기가 덜 흔해요. 이 rainbow보다는. 그러니까 보기 힘들다는 거예요. That is why we do not see them often. 그것이입니다. 이유. 무슨 이유? 우리가 볼 수 없는 그것들을 자주. 여기서 그것들이라고 하는 건 그쵸? 당연히 앞에 나오는 moonbow들을 보지 못하는 이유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마지막 문단, 이 두 번째 문단은 moonbow를 볼 수 있는 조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